우리가 주어 시간에 배웠는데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 to 부정사 구 주어, that절 주어가 왔을 때 문장에서 어법상으로는 틀린 부분은 없어요. 하지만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이 구조를 좋아하진 않는다고 했지. 그래서 관습적으로, 관용적으로 to 부정사 that절 주어를 뒤로 쭉 빼. 그럼 여기는 진주어 자리가 된다고 그랬어. 다음에 요 빈 부분을 채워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요게 가주어 어, it이 들어오면서 얘는 해석을 안 해. 그냥 형식상의 주어일 뿐이야. 그래서 진주어는 뭐뭐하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자, 예문 하나 가져왔어. It is important to study English 라고 하면 요게 진주어죠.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중요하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얘 해석해? 아니, 얘는 가주어니까 형식상의 주어라고. 진주어가 뒤로 빠지면서 이 주어 자리가 빈 거를 이 it이 메꿔준 것 뿐이지 얘는 문법의 필요에 의해서 그냥 땜빵하는 놈이지 의미상으로는 전혀 어, 가치가 없는 놈이라고. 그래서 가주어라고 한 거야. 자, 그러면은 유닛 이십의 타이틀이 가목적어 it이야. 눈치 빠른 친구들은 딱 눈치를 채야 돼. 아, 그러면은 가목적어 it이라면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혹은 명사절 that이 오면서 얘네들을 뒤로 보내고 어, 뭐, 어, 빈자리에 가목적어 it을 넣어주는구나. 어, 그렇게 이해하면 되지 않을까? 자, 옆에 한번은 그림 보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이제 오형식 문장이 있어. 근데 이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 목적어 혹은 명사절 목적어가 이렇게 낑기면 이 보어에 비해 얘가 너무 길어. 그러니까 전체 문장이 한눈에 안 들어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to 부정사 구 목적어, that절 목적어를 뒤로 쭉 빼. 그 다음에 이 빈자리를 가 목적어 it이 채워주는 거야. 그래서 이 문장이 짠 하고 탄생하는 게 되는 거지. 이 구조가 주어, 동사, 다음에 가목적어 it, 다음에 목적격 보어, 다음에 진목적어 구, 진목적어 절이 나오게 되는 거지. 어? 자, 이거 지금 뭐 이렇게 설명 들으면 어려울 수 있지만 이따가 어, 구문 보면 금방 이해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언제나 가능하냐? 모든 오형식 문장에서 가능하냐? 아니, 어, 일정한 동사들, 어, 일부 동사들에 한해서 가능하고 동사들을 우선 외우자. 가목적어를 취하는 동사들 엠비씨, 케이티에프. 엠비씨 방송국이지 문화방송. 케이티에프는 뭐야? 어? 옛날 사람이야 나만? 케이티에프 예전에 공일육 그 통신사거든. <laughs> 망했어. 어, 케이티에프. 음.
그래서 엠비씨 케이티에프라고 외워. 자, make가 오형식으로 쓸 때는 O를 오씨하게 만들다잖아. make, believe O 오씨면 O를 오씨하다고 믿다. consider O를 오씨라고 여기다 생각하다. 자, keep은 keep it in mind that 이라는 어, 어구로 주로 쓰이면서 뭐뭐를 명심하다. 이따가 구문에서 나올 거야. think 목적어 목적격 보면 O를 오씨하다라고 생각하다. take 어, take는 take take it for granted 라는 어, 관용어구로 이따가 어, 당연하게 여기다라는 음, 관용어구로 볼 거고, find 목적어 목적격 보면 O를 오씨라고 알게 되다, 깨닫게 되다. 어. 자, 그러면은 이백사 번부터 구문을 보면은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백사 번 보자. Education makes it possible to defeat all barriers. 교육은 모든 장벽들을 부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든다. 이게 원래는 education makes to defeat all barriers possible 이라는 문장이었어. 에스브이오오씨라는 문장이었는데 이 O 자리에 to부정사가 들어가면서 목적어가 길어지니까 보어에 비해서 어, 문장이 전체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야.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거야. 그래서 이 to부정사 구 목적어를 뒤로 뺑, 빼고 이 자리에 가 목적어 it을 놔준 거야. 알겠어? 자, 저번에 예전에 배운 우리 주어 시간에 배운 어, 가주어랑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이백오 번 The research made it evident that good sleep is key to good health. 그 연구는 충분한 수면이 좋은 아, 건강에 좋은 어 건강에, 그러니까 good health라고 하면 좋은 건강이라고 어, 뭐 직역하자. 어, 좋은 건강의 키, 핵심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만들었다. 오케이? that절이 목적격 보어 evident 하다라는 것을 만들었다. 그래서 이 문장을 갖다가 이제는 이 that절이 너무 길어져서 목, 목적격 보어가 죽잖아, 너무 뜻이. 그지? 그래서 이 that절을 뒤로 쭉 빼고 이 자리에 가 목적어 it을 넣어주는 거라고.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 그 연구는 충분한 수면이 건강에 중요하다라는 것을 evident, 분명하게 만들었습니다. evident는 분명한 이란 형용사예요. 자, 이백육 번. 자, find는 오형식으로 쓰일 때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를 쓰지. O를 오씨라고 어, 알게 되다, 오씨하다라는 걸 깨닫게 되다. 자, I found it difficult to finish the task in two hours. 나는 두 시간 만에 그 일을 끝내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여기서 이 해석해? 아니, 해석 안 해. 어. 원래 이 to finish the task in two hours가 이 자리였잖아. 그지? 원래 이 자리였는데 너무 길어져서 목적격 보어가 어, 눈에 잘 안 들어와. 그래서 얘를 뒤로 이렇게 쭉 뺀 거야. 알겠죠? 다 이런 식입니다, 지금. 음, 다 이런 구조예요. 이백칠 번. Educators believe it wise to emphasize self-directed learning. Self-directed learning은 주석에도 있지만 자기주도 학습이고요. Emphasize는 강조하다라는 동사예요. 교육자들은 자기주도 학습을 강조하는 것이 wise, 현명하다라는 것을 믿는다. 돼요? 원래 이 to 부정사 목적어 구도 어, 여기 원래 이 자리였어. 그지? 근데 이게 너무 길어지면서 보어인 wise가 돋보이질 않아. 뜻이 잘 한눈에 들어오질 않아. 그래서 요 to 부정사구 목적어를 뒤로 빼고 이 자리에 가 목적어 it을 놓은 거라고. 됐죠? 이백팔 번. You should keep in, mind, keep it in mind that time waits for no one. 당신은 시간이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을 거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 이거는 관용어구로 쓰이는데 it은 주로 생략해요. 여기서는. 음, 이 문장만 보자면 keep that time waits for no one in mind라는 구문이야. 어, 원래 이 구문인데 어, 이 that절을 뒤로 뺐어. 어, 다음에 요 목적어 자리에 가 목적어 it이 들어간 거지. 여기서 in mind는 adverbial, 음, 부사적 어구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냥 keep in mind that 그러면 that절을 명심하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알겠죠? 주로 it은 여기선 생략해. 우리가 관용적 표현으로. 그래서 keep in mind that절 하면 that절을 명심하다 어, 라고 보면 되는 거야. 이백구 번 I make it a rule to plan for each day's work in the morning. 나는 아침에 각각의 날의 일을 계획하는 것을 규칙으로 합니다. 규칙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make it a rule to 부정사면 어, V하는 것을 규칙으로 하다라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Make it a rule to 부정사. 여기도 이 to plan부터 이 morning까지 요 목적어 구가 원래는 요 자리였잖아. 그치? 근데 보어에 비해서 너무 길어지니까 뒤로 쭉 빼고 이 자리를 가 목적어 it이 채운다, 채우는 것이다.
자, 이백십 번. I take it for granted that opportunities don't always last. 나는 기회가 항상 지속된다라는 것을 어 아니 아니 기회가 항상 지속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어, don't, 그지? 아니다라는 것이 당연하게 여깁니다. 자, take it for granted that절이면 이 that절한 것을 당연하게 여기다라는 뜻이거든. 이게 take A for B면 A를 B로 여기다야. 어. 근데 이 grant가 인정하다는 뜻인데 granted면 어, 피피잖아. 과거분사. 그래서 인정된이라는 형용사가 된다고. 아, 그러면은 그것을 이 그것이 뭐야? 아, 이거 that절이잖아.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되지, 그지? that절. 어, that절이 for granted. 아, 인, 이미 인정된 것이라고 여기다. 즉, 어, 당연하게 여기다. 어, 이런 뜻으로 외우면 되는 거야. 알겠지? 어. 그래서 take it for granted that 하면은 어, that절한 것을 당연하게 여기다 라는 관용 표현입니다. 됐죠? 여기서 not always 혹은 not every 이런 표현들 부분 부정입니다. 부분 부정. 그래서 기회들이 항상 지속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어, 당연시한다는 거잖아. 근데 요 부분 부정이면 어느 때는 맞고 어느 때는 틀린 거다. 그지? 그러니까 기회가 항상 지속될 수도 있는 거고 기회가 항상 지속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야. 오케이? 어, 요 부분 부정과 어, 전체 전체 부정 어, 잘 비교를 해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여기는 이제는 not always, not every면 어, 항상 뭐뭐한 것은 아니다. 모두 그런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은 부분 부정으로서 어, 일부는 맞고 일부는 긍정이야. 부분 부정이라는 건 일, 부분 긍정이란 말과도 어, 일맥상통하는 거야. 알겠지? 어, 부분 부정이면 일부는 맞을 수도 있는 거다. 이백십일 번. Governments are finding blank hard to look after the increasing number of old people. 정부는 깨닫고 있는 중이다. 알게 되는 중이다. 여기 가목적어 자리인데 그럼 it이죠. 어, it이야. 어. 자, 가목적어 자리고 hard가 여기가 이제는 목적격 보어고 나머지 비로소 이제는 진목적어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정부는 음, 늘어나는 노인의 수를 돌보는 것이 hard, 어렵다라는 것을 깨닫고 있는 중이다.
됐어요? 어, 그래서 여기는 that이 아니라 it의 자리입니다. 알겠죠? 음. 자, 이백십이 번 영작 한번 해보자. 의사들은 보조 비타민을 제공함으로써 유아들을 보호하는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하다. 그럼 선생님이 영어 문장에서 삼 단계 뭐라고 얘기했지? 주어와 동사를 찾고, 그리고 문장의 오형식에 따른 어순을 잘 배치해야 되고, 그리고 동사, 어, 본동사의 수일치, 그리고 시제 점검하자고 그랬지? 자, 의사들은 어, 주어야 이게. 그죠? 어, 주어. 영어는 항상 주어와 동사로 시작해요. 특별한 도치구문이 아니면. 그 의사들은 생각한다잖아. 그지? 여기 동사 자리에 뭐 와야 될까? 생각하다 여기다. 여기 consider 오면 되겠다. 그지? 음. Consider. Doctors consider. 자, 보호하는 것을, 야, 근데 이 목적어가 엄청 길어. 중요하다고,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인데, 아, 너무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 목적어 it을 넣어줄게요. 예, 가 목적어. 그죠? 여기 it을 넣어줬어요. 항상 배열 문제에서는 어, 다 쓰면은 밑줄을 쳐놔요. 알겠죠? 어, 이미 썼다고 표시해줘. 다음에 중요하다고 요거 이제는 목적격 보어 나와야 되겠네. important. important 나와야죠. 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왔지. 다음에 이제는 진짜 목적어가 이제 등장하면 되겠다. 여기 to부정사 that절이야? to부정사죠. To safeguard. 어, 보호하다. 어, safeguard. 누구를 보호해? 유아들을 보호해. Infants, infants, infants. 뭐 함으로써? 보조 비타민을 제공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by 동명사. 자, by give를 어떻게 바꿀까? giving으로 바꾸자. by 동명사. 뭐뭐 함으로써 수단 방법을 나타내죠. 다음에 어, supplementary vitamins. vitamins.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자, 이제 정리해보자.
Doctors consider it important to safeguard infants by giving supplementary vitamins. 의사들은 보조 비타민들을 제공함으로써 아이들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여긴다, 생각하다. 됐지? 오케이, 좋았어. 가목적어 it에 대해서 배워봤고 가주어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왔으면 가목적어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어, 풀어낼 수 있는 어법 문제다. 자, 요거 엠비씨 케이티에프 동사 여섯 개 요거 외우고 가자고. 알겠지? 오늘 여기까지.